고객님, 이거 얼룩 뭐 때문에 생겼는지 모르시죠? 안녕하세요, 허니룸케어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이제 고객님 댁을 방문해서 매트리스를 청소하고 세척하고 또 소파를 청소하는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우리가 보통 매트리스나 소파를 케어할 때 건식 케어 혹은 습식 케어로 나누게 됩니다. 건식 케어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집먼지 진드기, 그리고 미세먼지, 곰팡이 균 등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몸에 해로운 것들을 제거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습식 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점, 스팟이나 얼룩, 스테인 같은 것들을 제거하기 위한 물세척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혹가다 고객님들께서 그런 걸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건식 케어 말고 습식 케어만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새 상품을 받아서 저희가 케어를 해봐도 새 상품도 상당한 양의 미세먼지, 섬유 부스러기 등이 나옵니다. 이 경우에 뭐가 문제가 되냐면 건식 케어를 하지 않고 바로 습식을 하게 되면 이 미세한 그 섬유 부스러기와 이물질들이 뒤엉켜서 그 안에서 2차 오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2차 오염이 되면 이제 세균도 많이 생기게 되고 악취도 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습식 작업을 할 때 건식 케어를 먼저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입니다. 또한 습식 케어를 진행할 때 청소기의 흡입력이 약하면 물기를 제대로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남은 물기로 인해서 냄새도 나거나 오염이 다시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오염을 제대로 뺄 수가 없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허니룸케어에서는 3단 2모터 강력한 흡입력의 세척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연건조도 약 4시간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습식 케어가 완료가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살균 소독수를 도포해 주는데요. 허니룸케어가 사용하는 살균 소독수는 바이오 기술로 만들어진 살균 소독수를 사용하지만 일반 가정집에서 매트리스나 소파를 살균하고 싶을 때는 미산성으로 된 차염소산수를 사용하시면 충분합니다. 다음으로는 피톤치드를 분무해 주는데요. 시중에서 파는 피톤치드 연무액 같은 경우에는 성분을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간혹 일부 제품에는 알러지 유발 물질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허니룸케어에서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피톤치드 연무액이 아니라 100% 피톤치드 원액을 이용해서 직접 연무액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집에서 셀프로 피톤치드 연무를 하신다라고 하면 천장에 있는 화재 경보기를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광전식 혹은 단독 경보형 화재 경보기는 연기를 감지해서 스프링클러가 작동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빼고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UV 자외선 살균을 통해서 공기까지 정화를 해줬습니다. 이어서 고객님께서 추가로 요청 주신 까사미아 캄포를 청소를 했는데요. 오늘은 구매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셔서 습식까지는 진행하지 않았고 건식만 진행을 했습니다. 까사미아 캄포 같은 경우에는 쿠션 커버가 분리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쿠션 커버를 분리해서 청소를 해야 되고, 반려동물을 키우는 오늘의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 반려동물의 털이 많이 묻어있기 때문에 밑에까지 청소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청소를 하는데 계속 옆에 있는 인형이 눈에 밟히더라고요. 저도 <laughs> 아이를 키우는 부모다 보니까 이 고객님의 어린 자녀분이 얼마나 이 애착 인형을 소중하게 여기는지 잘 알기 때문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청소를 하는 김에 고객님의 애착 인형까지 시원하게 청소를 진행해 줬습니다. 오늘 청소를 진행한 곳은 전체적으로 살균 소독수를 도포해줬고 마지막으로 피톤치드를 분무해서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저희 허니룸케어는 전국 지점으로 어디서나 편리하게 출장 방문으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허니룸케어의 서비스가 필요하시다면 더보기 고정 댓글을 통해서 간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